없습니다. <laughs> 자, 두 분이서, 자, 이기는 형님 손 들어보세요, 형님. 형님은요, 제가 말할 때까지 가만히 있어야 돼. 동생은요, 형님 딱 보면서 칭찬 한마디 해주세요. 칭찬 한마디. 동생이 형님한테 칭찬 한마디 해주세요.
형님이 저한테 칭찬해 주시는 거래.
뭐라고 예쁘다고요? 또 뭐라고 칭찬했어요?
형이잖아. 영원한 형님이래잖아.
예? 아, 고맙다고 했다고요. 예, 자, 우리나라 사람은 칭찬하라면요, 예쁩니다. 오늘 너무 멋있어요. 진짜 착해 보여요. 박수 한번 시작! 짱! 박수 두 번 시작! 최고! 예, 박수 한 번씩만 짱 합니다. 박수 한번 시작! 짱! 박수 두 번 시작! 최고! 우리가요, 칭찬하면 우리나라 사람은 둥글둥글해. 그래서 아이고 너무 예쁘세요. 마음씨가 너무 고와 보이세요. 착해 보이세요. 이래. 아부하는 것처럼 보여요. 그렇게 말하시면. 칭찬을 하더라도 예쁜데 어디가 예쁘냐 구체적으로 말을 해야 돼. 그죠? 자, 형님은 저를 따라합니다. 주먹 딱 쥐어봅니다. 따라합니다. 동생은 그냥 칭찬받아서 기분 좋지요? 기분 안 좋아요? 예, 그러면 형님은 따라합니다. 당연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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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칭찬을 받아야 돼. 그죠? 자, 그러면 칭찬할 때 어떻게 그냥 칭찬하는 것보다 아이고 예쁘세요. 고맙습니다가 아니고 어떠해서 고맙고요. 어떻게 어떻게 해서 정말 예쁘세요. 구체적으로 칭찬해 주셔야 됩니다. 그러면 형님은 가만히 있으세요. 자, 동생이 형님한테 칭찬하세요.
너무 좋아.
자, 칭찬받을 기분 좋지요? 형님은 저를 보세요. 형님! 자, 형님은 머리 살짝 쓰다듬으세요. 자기 머리 쓰다듬으세요. 자기 머리 쓰다듬고 동생 보면서 따라합니다. 나 그런 소리 좀 듣고 살아. 다시 합니다. 나 그런 소리 좀 듣고 살아. 네, 나 그런 소리 좀 듣고 살아. 자, 그런데 칭찬을 할 때도 구체적인 칭찬이 있지만 이 사람이 연예인을 닮았어요. 연예인도 가져가지잖아요. 이영자도 있을 수 있고 김태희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죠? 구체적으로 그 사람이 칭찬을 받는 듣고 싶은 말을 해주는 게 정말 칭찬다운 칭찬이래요. 자기 생각대로 하는 게 아니라 상대편이 어떤 칭찬을 듣느냐에 따라서 기분이 좋아지는 말. 정말 그 사람을 보면서 상대편을 보면서 정말 가슴으로 따뜻하게 가슴으로 이게 마음을 인간관계를 소통을 할 수 있는 칭찬이 가장 최고의 칭찬이라고 합니다. 자, 가슴으로 칭찬을 한번 해주세요. 시작.